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필모라라고 하는 편집 프로그램을 아시나요? 근데 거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튜토리얼 페이지가 있는데 그 튜토리얼 페이지에 무려 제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때 제가 튜토리얼 영상 이제 마스터 클래스라 해가지고 약 30분 정도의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이때 제가 찍었던 영상이 필모라 12 버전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필모라 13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는데 말씀드릴 거는 필모라는 12와 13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관련 기능들이. 그래서 필모라 12 버전에는 없는 필모라 13 버전에서의 새로운 기능들을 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음성 인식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의 자동 자막 텍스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죠. 또 한 가지는 말을 하는 나의 모습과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배경, 이 배경을 자동으로 분리를 해가지고 뒤에 배경을 뭐 완전히 없애거나 아니면 뭐 뒤에 배경을 다른 걸로 바꾸거나 이런 기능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이 기능 역시 AI 기능으로 새롭게 추가가 된 기능이죠. 즉 필모라 13에서는 12에는 없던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때문에 필모라의 진짜 진가는 저는 필모라 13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 필모라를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편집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간단하게 여러 가지 이펙트를 그 자리에서 적용하는 방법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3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된 필모라 메인 페이지로 지금 들어왔고 제가 오늘 예시로 다룰 간단한 영상들을 몇 가지만 불러왔습니다. 자, 그리고 우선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미디어들을 집어넣을 건데, 자, 먼저 말씀드릴 게 영상을 가져올 때 그냥 있는 그대로 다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I와 O라는 단축키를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구간만 잘라가지고 이제 가져오는 그런 방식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제 채널에서 굉장히 여러 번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이렇게 어떤 특정 액션이 나오는 그 구간만 잘라가지고 이 타임라인에 가져와 볼게요. 여기에서 단축키 I를 누르고, 자, 그리고 좀 이렇게 보다가 이쯤에서 자르고 싶다라고 할 때 단축키 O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만한 영상을 딱 이만큼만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얘만 쏙 가져오게 되는 거죠. 가져올 때는 영상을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클릭을 하고 아래 타임라인으로 끌어오면 됩니다. 자, 끌어왔으면은 이 영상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디케이터 바를 왔다 갔다 하면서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슬로우 모션으로 찍은 영상이거든요. 영상을 보다 보니까 그래도 자를 구간이 생겼다라고 할 때는 영상을 과감하게 잘라주면 돼요. 자, 여기서 뭐 영상을 자를 때는 여기 있는 가위 모양 버튼을 눌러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뭐 컨트롤 B 이런 식으로 단축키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잘라줘도 되고, 얘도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in out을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눈이 뿌려지는 장면이 너무 멋있어 가지고 이 장면만 좀 골라서 제가 가져오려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요, 좀 영상을 확대하는 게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뭔가 눈이 더 화면에 꽉 차 보이니까 조금 더 예쁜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영상이 일반 영상이 아니라 로그로 촬영을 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영상이 좀 희뿌연 감이 있죠. 네, 이런 거는 로그로 촬영을 한 영상을 이제 표준 영상으로 변환을 해주면 됩니다. 표준 영상으로 변환을 해주는 방법이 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지금 색상이라고 있죠. 바로 아래 LUT이라고 있어요. 얘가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데 LUT 사전 설정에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LUT를 미리 이렇게 좀 설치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LUT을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얘를 껐다가 키면은 확연하게 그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다운받은 그 LUT을 여기 필모라에 그냥 그대로 불러왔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없다라고 하면은 추가 버튼 있죠? 얘를 눌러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그런 LUT을 이제 다운받은 LUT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하는 간단한 과정을 보여드렸고, 이제 필모라에서 업데이트가 된 AI 음성인식 텍스트 기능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 다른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뭔가 말을 할 때 얘를 자동으로 자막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상에는 뭔가 자막을 이제 달 수가 없으니까 제가 촬영을 한 때 이 영상을 그대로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좀 줄여볼까요? 이 정도 되는 영상으로 제가 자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막을 만들 때는 여기 있죠? 음성 텍스트 변환. 네, 이 버튼을 눌러주면 되거든요. 이제 어떤 오디오로 할 거냐, 한국어로 자막을 만들 거고, 클립을 어떤 거로 할 거냐, 전체로 할 거냐, 아니면 선택된 클립으로 할 거냐. 저는 당연히 선택된 클립으로 하죠. 자, 그리고 자동 일치, 얘도 마찬가지로 눌러주고, 여기 보면은 예상 소비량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은 크레딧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내가 사용을 할 때마다 크레딧이 소모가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필모라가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을 하려면은 유료 버전으로 쓰는 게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와는 별개로 자동 자막 기능은 별도의 크레딧이 이제 소모가 됩니다. 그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예상 소비량이 4라고 나오는데 저한테 보유된 크레딧은 1181이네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그냥 일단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내가 말을 한 그 오디오를 얘가 이제 스캔을 해가지고 최대한 비슷한 자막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완료가 됐어요. 한번 볼까요? 그러면 여기 위에 클립이라고 이렇게 생겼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아마 자기가 순간 어떤 말을 했는지는 사실 크게 신경을 쓰질 않을 거예요. 자기는 그냥 상대방에게 자기 할 말을 제대로 간간히 오타가 보이기는 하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정확도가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말을 하는 것을 토대로 그거를 글씨로 만든 거잖아요. 근데 뭔가 오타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그냥 수정을 해주면 돼요. 자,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뭔가 좀 잘못된 말이 있으면은 그 판단하에 여기서 바로 수정을 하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말하는 이런 사람들이 절대로 안해가 아니라 아니에요. 여기까지만 수정을 하면 끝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딱히 지금 수정을 할 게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첫 번째가 자막이 조금 긴데, 그때는 여기 분할하기를 좀 활용을 해주면 돼요. 아마 순간 자기가 어떤 말을 했는지는 에서 분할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자막이 하나였던 자막이 잘라져 가지고 이제 두 개로 나눠지게 되죠. 했는지는 뭐 사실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기는 앞에 이렇게 분할을 해준 다음에 자기는이랑 얘랑 이렇게 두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 또 얘는 이렇게 붙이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게 두 줄로 나눠지게 되면 읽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사전 설정 이런 거에서 내가 자막의 스타일 같은 것도 미리 여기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그냥 기본으로 하고, 그러면 이렇게 자막, 사실 우리가요 자막이 하나하나 쓰는 게 진짜 노가다잖아요. 노가다. 근데 이렇게 내가 하는 말만 인식을 해가지고 이걸 자막으로 싹 깔아주면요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아직까지 이게 안 되는 그런 편집 툴들이 있어요. 네, 제가 쓰는 편집 툴 중에서도 있어요. 필모라에서는 또 이걸 해냈죠. 굉장히 편리하게 영상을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거예요. 인물을 이 배경이랑 분리하는 AI 기능도 마찬가지로 보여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클립을 선택을 해줘야 돼요. 이게 클립을 선택을 안 하면은 메뉴가 활성화가 안 됩니다. 얘를 선택을 해주고, 자, 이쪽에 보시면은 AI 매핑 도구라고 있어요. 얘 클릭한 다음에 크로마키, 인물 효과, Smart Cutout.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Smart Cutout이 이제 가장 인공지능 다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AI 모델을 업데이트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우리 포토샵 해보신 분들은 브러쉬라는 개념을 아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쓱 칠하면은 여기 빼고 나머지는 선택이 안 되고, 여기 이렇게 쓱 경계선을 칠하면은 뭔가 자동으로 딱 제 몸만 선택이 되거든요. 지금 경계선을 정확히 따라 그리지도 않았고 그냥 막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냥 했잖아요. 근데 제 몸과 얼굴이 그냥 한 번에 선택이 됐어요. 모서리 깃털화라고 있는데 이게 페더 값입니다. 얘를 왼쪽으로 가면은 원래 선택된 경계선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오고, 얘를 오른쪽으로 가면은 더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겠죠. 근데 우리는 그냥 기본값으로 모서리 두께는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이거는 저는 별로 선호하진 않아 갖고 그냥 살짝만 줄게요. 제가 이거를 좀 깜빡을 했네요. 이게 처음 시작할 때 영상의 첫 부분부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여기 나머지 부분들, 이 부분은 적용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첫 프레임으로 가져오고 다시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첫 프레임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Smart Cutout 시작. 얘를 눌러주면은 각각의 프레임마다 인공지능이 나를 분석을 해가지고 나와 배경을 분리시켜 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놀라운 게요.
영상에 손이 이렇게 잠깐 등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인식을 해갖고 여기도 색칠이 되어 있었어. 자, 저장 눌러줄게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배경이 날아갔어요. 배경이 날아가면은 이제부터 굉장히 쉬워집니다. 여러분들이 그림 하나 불러와 가지고 그 그림을 뒤에다 씌워도 돼요. 한번 해볼까요? 제가 구글에 들어가 가지고 Pexels 같은 데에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거든요. 여기 pexels.com이라고, 여기에서 하면은 굉장히 좋은 게 무료로 이미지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별도의 어떤 요금제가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거. 그리고 엄청나게 고퀄리티의 이미지들이 많이 있고, 실내 이미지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좋겠네요. 얘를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필모라의 이 이미지를 이제 불러오는 겁니다. 그리고 얘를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와요. 이미지가 지금 사이즈가 조금 안 맞으니까 여기 배율을 조금 이렇게 해볼게요. 좀 맞춰줄게요. 그리고 위아래도 약간 좀 어느 정도 납득이 될 정도로 이렇게 바꿔주고, 이미지와 저의 모습이 이 조명 효과가 달라가지고 저는 다이렉트로 조명을 받고 있는데 이미지는 지금 햇빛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뭔가 매칭이 조금 안 되는 게 있는데, 그럴 때는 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지를 수정을 하거나 제 모습을 수정을 하거나, 보통은 이미지를 수정하는 게 좋죠. 그래서 색상에 들어가 가지고 노출 명도 대비를 한번 만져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밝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색상도 좀 한번 매칭을 시켜 볼게요. 조금 따뜻한 이미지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재생을 해보면은 우리가 애초에 크로마키 달고 뭔가 영상 촬영한 듯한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엄청 간단하죠? 그러니까 지금 클릭 몇 번으로 이게 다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밑에 자막도 자동으로 깔리고 배경도 바뀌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유튜버를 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일반적인 유저가 아니라 크리에이터 분들이 제 영상을 이제 보실 거거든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영상을. 물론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시대가 이제 발전을 하고 이런 간소화된 간단한 기능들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뭔가 튜토리얼을 알려주고 이럴 필요 자체가 이제 좀 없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게 불과 4, 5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거를 상세하게 알려주는 게 하나의 기술로서 인정이 되던 그런 시대였을 건데, 지금은 이게 전혀 기술이 되는 시대가 아니게 됐죠. 왜냐? 진짜 보신 것처럼 클릭 몇 번으로 다 바꿀 수 있으니까. 배경도 바꾸고 저의 모습도 바꾸고 밑에 자막도 깔리고 이대로 저장이 돼가지고 유튜브에 막 그냥 그대로 업로드가 돼서 올라오고 다 되잖아요. 사람이 뭔가를 가르치고 뭔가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시대가 올 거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시대를 환영합니다. 되게 찬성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양질의 영상을 제작을 해가지고 서로의 컨텐츠를 공유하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하거든요. 자, 오늘 영상 조금 길었습니다. 필모라의 이런 기능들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집 툴을 선택을 할 때 저는요, 웬만하면 이렇게 좀 계속 뭔가 혁신을 가지고 이제 바꾸려고 하는 그런 편집 툴을 선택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필모라 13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필모라 홈페이지에 또 제가 이렇게 등장을 해가지고 이 기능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영상도 계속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그 영상 기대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네, 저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